안녕하십니까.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 오늘은 그 용접을 배우는 마음 자세에 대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작게는 그 자격증부터 크게는 그 회사 입사 시험까지 두루두루 좀 다루려고 합니다. 제가 볼 때 이제 꼰대 기질 있으면 용접 배우기가 매우 힘이 들어요. 진짜 막말로 내가 뭐 현장 경험이 얼마 있는데 또 내가 뭐 그래도 용접 자격증이 뭐 있는데 뭐 그런 생각 가지고 용접 배우면 진짜 힘들거든요. 자격증 시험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맞대기 아크 용접할 때, 아크, 음, 전기 용접할 때 뭐 우리가 하는 공식들 있잖아요. 루트면 이 밀리미터 갈아내고 갭 뭐 삼 점 이, 뭐 저는 이 점 육을 선호합니다만, 그리고 뭐 전기 한 구십오 하고 뭐 닉구 백십오에 파이널 백오 맞추라고 했는데 그 안 하고 막 귀찮다고 그냥 대충 해갖고 하는데, 그래 하면은 절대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죽었다 깨어나도 진짜 안 돼요. 안 되는 사람들은 진짜 안 되고, 차라리 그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처음부터 가르쳐 주는 게 빨라요. 어떤 분은 이제 씨오투를 십 년 넘게 조선소에서 하다가 이제 십 년 넘게 했으니까 나 기능장 따고 싶다 해서 이제 왔는데, 그분이 아크는 해본 적이 없대요. 뭐 조선소에도 씨오투가 주류이기도 하죠. 음, 그래서 이제, 이제 아크 용접 뭐 이제 그분은 제가 하라는 말은 다 잘 따라오셨어요. 근데 이제 위보기 자체는 어, 아크 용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중력을 이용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백을 형성하거든요. 그 아래 보기 같은 경우에는 찍어 눌러 가지고 이제 백이 나오고, 뭐 수평 같은 경우에 내가 좀 눌러서 되고, 또 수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올리면서 이제 용접물이 이제 형성이 되면서 백이 형성되는데, 위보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쌈박한 방법이 없으면 이제 백비드 내기가 좀 힘들거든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보기 백비드 같은 경우에는 뭐, 뭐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, 뭐 이 밀리미터 뭐 갈아내고 갭 이 점 사로 주고, 제가 다른 것들은 다 전부 다 이 점 육을 주는데 위보기만 이 점 사를 줘요. 왜냐면 그 봉 하나로 백오십 밀리미터는 가거든요. 그게 이 점 사로 하면. 근데 삼 점 이로 해서 위변을 해서 막 이렇게 쑤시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힘도 너무 들고 체력 소진도 심하고. 근데 딱 이 점 사팔로 해서 아크만 안정시키면서 이렇게 쭉 주시, 계속 주시고 하면은 그게 제가 할 때 가장 편한 방법인 것 같아요. 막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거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은 씨오투는 뭐, 뭐 쉽게 하니까 씨오투는 따로 연습 안 하시고, 저 이제 아크는 이제 또 그렇게 해갖고 가셨고, 그래갖고 한 번에 붙으셨죠, 그분이. 음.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은 또 말 안 듣는 사람들은 막 자기가 뭐 좀 현장 경험 좀 많이 하고 해도 거의 보통 아크 같은 경우는 씨알봉 쓰죠. 그냥 그 고장봉하고는 또 성질이 완전히 틀려가지고 그래 하는데, 또 뭐 특수용접 이거 뭐냐 기능사 그 백내기 그것도 연습하시면서 아, 그 말을 좀 안 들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격증 못 따는 사람도 있고. 근데 이게 사람 말하는 거는 다 자기가 일 년에 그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 사람도 그런 실수 하지 말고 빨리 해라고 해서 이제 좀 조언하는데, 아, 그 자기 방식대로 막 하-, 하면 죽어도 안 되죠. 특히 이제 파이프 용접 같은 경우에 입열 관리가 참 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이게 미끄러질 수도 있고 또 까-, 까맣게 탈 정도면은 분명히 다음 용접할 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지나가면서 이거 입열이 많이 됐네요 하니까, 아이 뭐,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런 말 하는 게, 그 저는 더 이상 말은 안 했죠. 어차피 성인이고 한데 그걸 뭐, 아유, 그 근데 뭐 이 정도면 됐다 이런 생각하고 뭐 붙을 거기서는 안 봐주니까요. 하, 그게, 그게 참 안타깝더라고요. 아니, 아니, 난, 아니, 감독관이 아니다 하는데 자기가 됐다 하면 이게 뭐, 이게 붙-, 붙는 게 아니니까요. 아무튼 용접하면서 그 입열 관리 안 되면 이 불이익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뭐 속, 만약에 그 입열이 됐다 하면은 자기가 속도를 빨리 해가지고 입열을 낮추든지 아니면은 뭐 전기를 낮추든지 해야 되는데, 그게 안 돼서. 그래서 이제 그런, 그런 분들이 또 니꾸는 또 제대로 채우냐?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진짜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 니꾸를 빵빵하게 채워가지고 가야 되는데, 니꾸를 빵빵하게 안 채우고 가면 undercut 날 확률이 높거든요. 그래야 이제 최대한 봉질 안 하고 편안하게 하면서 이제 자세도 편안하게 해서 가는데, 그것도 안 하고 가고. 그래서 이제 분명 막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용접 실력을 음, 향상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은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 말, 강사나 원장님 말씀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. 그 사람들은 내가 해야 될 그 뭐냐 시행착오 이런 걸 다 겪어본 사람들이에요. 근데 그 사람 말 안 듣고 하면은 자기도 그 시행착오를 몇 년 걸릴지 뭐 몇 달이 걸릴지 모르는 그 시행착오를 자기가 그 겪는단 말이죠. 또 그 사람 이제 가르쳐 주는 사람이 말 이렇게 좀 좀 잘 안 된 것 같으면 말 걸고 이렇게 이것 좀 아니다 했는데 그걸 안 받아들이면 그 사람이 그 뒤에는 또 입을 닫아버린다고요. 그건 배우는 사람들이 진짜 엄청나게 큰 손해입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지적받는 거 싫어하면 실력 절대로 안 올라요. 그리고 지적받는 만큼 실력이 오릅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지적을 받고 그걸 고쳐야만이 실력이 오르는 거죠. 용접 아무리 많이 한다고 실력 오르는 거 아니에요. 텅스텐봉이 막 이 모자고 여기 텅스텐봉이 얼마나 떠 있는지, 또 용접봉, 또 용접봉 이 위치는 또 어디에 있어야 되며, 또 내 자세는 내가 막 이래 막 가까이 와갖고 있잖아요. 막 이래 해가 막 이 용접하잖아요. 그러면 이 팔 이게 이, 이래 내가 용접하면 이 또 토치가 잘 안 굴러가고 또 근데 또 적당한 위치에서 해야 되죠. 이 또 가까이 붙어서 하는 이 습관 정말 안 좋거든요. 저도 이거 고쳐야 되는 거긴 한데, 이게 그리고 음, 맨 처음에 배울 때 이제 여기서 불 탁 일으켜서 했죠. 그러면은 뭐 가까우면 달라붙을 거고, 또 멀어지면은 이게 아크가 보이잖아요. 커지죠. 응. 근데 이게 딱 자기가 생각하는 그 적당한 위치, 요 여기서 여기까지 적당한 위치, 이 뭐냐 여기서 그냥 빈토치 굴리면 뺑그르르 돌고 키스 안 난다고 해서 그게 올바른 텅스텐봉의 위치가 아니에요. 같은 전류인데도 비드 크기가 다를 수도 있어요. 그게 텅스텐봉이 떴는지 안 떴는지 자기가 구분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. 근데 텅스텐봉이 진짜 이걸 집중해서 진짜 요 정도가 아니라 진짜 더 붙여서 해야 되는데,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 많이 힘들죠. 특히 이제 맨 처음에 파이프 하면, 아니 분명히 내가 평판에 대고 이렇게 했을 때는, 평판에 대고 했을 땐 비드가 예쁘게 나왔어. 근데 오버헤드 할 때는 비드가 예쁘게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내가 위치가 뭐 이게 오버헤드에서 뭐 고개가 아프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, 이 위로 올리다 보니까 자기가 정확한 텅텐봉 이 위치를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이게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 할 때도 이거 진짜 신경 써서 캐치하셔야 돼요. 이게 뭐 좀 이게 몰라, 이게 봉 이 잡고 이 토치를 잡잖아요. 이거를 위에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이거를 좀 더 신경 쓰셔서 하셔야 돼. 그 파이프 배우시는 분들, 이게 삼성 패스 그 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거예요. 굳이 이제 패스 딸 때 점수를 주자면 구십구 점도 떨어져요. 진짜 백 점에 근접한 사람만 패스를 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지 하고 넘어가면 절대로 안되는거예요. 그 자그마한 잘못된 습관부터 고쳐나가면서 해야 패스랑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입니다. 그, 그리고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자기 것만 하지 말고 잘한다는 사람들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쉬는 시간에 꼭 보시고 피드백 받고 하세요. 마, 진짜 용접은 많이 한다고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만약에 자기 해서 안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고, 내 방법, 내 한 방법이 잘못했다. 그럼 그 방법 자체를 고쳐야 이제 실력이 오르는 거거든요. 아무튼 그거 좀, 그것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패스 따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뭐, 뭐 자격증이라든지. 근데 특히 이제 뭐 어차피 용접으로 밥 벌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아무튼 이제 자기가 이게 안 되면 바로바로 이제 피드백 받아야 돼요, 여러분. 할 때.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